오늘도 안녕하신가요? 경남행복내일센터 신중년 서포터즈 김남희입니다. 요즘 파크골프 인구는 늘어나는데 구장이 부족한 실정이죠. 특히 지자체에서 관리 운영하는 파크골프장은 삼, 사월 잔디 양생기간과 맞물려 휴장하는 곳이 대다수라 사설 파크골프장에 몰리는 현상이 있습니다. 대한파크골프협회에 의하면 이천이십 년 사만 오천 명이던 동호인 수가 이천이십일 년 육만 사천 명, 이천이십이 년 십만 육천 명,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기준 십사만 명을 넘겼다는데 부족한 시설이 대세를 따라갈 수 없으니 예약제도 방문도 어려운 실정입니다. 사월 이후 개장할 지자체 관할 파크골프장은 잠시 휴장이니 지금은 사설 파크골프장을 소개합니다.
자,
어, 들어온다.
오! 살다가 보면은 야, 그럴 때도 있다. 봤다. 와, 멋지다, 야.
역시 고수는 틀.
바람의 언덕, 바람 언덕, 바람이요.
근데 도로도 아주 멀고 한 팔 영성까지 올라오더라고.
네. 음.
어, 그래서 오늘 지프로가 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오는가 싶어서 궁금해가지고.
예.
음. 아, 운전해가 오셨다 하니까 어떻게 그 창원에서 오실 때까지
음.
세 분을 모시고 왔는데
예.
저 한번 다음에 한번 저 체중을 다 한번 달아봐요. 차가 안 가대요.
<laughs>
너무 리얼하게 이야기했나?
야,
안 그래도 앉았을 때는 힘을 작게 준다고 줬는데 안 되는가 봐.
야,
숨을 좀 작게 쓰든가 해야지.
제일 여기서 키포인트 이야기 했네.
<laughs> 그 생각도 못 했네.
아니 그래서 예, 그 골프 치고 자루 이렇게 치고 다니시면은 지금쯤 이렇게 저 몸매가 딱 날씬하게 돼 있는 파크 골프의 가장 그 큰 그 효과, 효능 효과가
왜? 날씬할 거라. 네. 오.
음,
그거라고 저는 들었는데.
네.
음.
그 부작용이네. 다 팅팅 얼굴이 부어가지고, 그죠? <laughs> 차, 차, 그 속도 나가는데도 지장이 있을 정도 이래가 되겠습니까?
안 그래도 계속 오르막을 올라가서 좀 뒤안에서 부담스러워. 근데 살짝 다리를 들었는데 음, 감이 안 왔던 것 같아.
그랬구나.
그리고,
내가 보니까 오늘 트레킹 하러 온 것 같아요. <laughs> 트레킹.
맞아요.
그리고, 그리고 공을 치니까 재미가 있어.
그쵸.
왜냐면 공이 이래 가면 내려오니까.
음.
예, 계속 굴러다니니까.
예, 예, 예.
그만 우리가 쪽바로 가는 것보다 이리, 이리 가는 게 재밌거든.
근데 이제 그 홀인 쪽에 모래가
음,
맞아.
저기 생겨 잘 들어가지가 않았어요.
맞아요.
맞아.
음,
그거는 조금
그거 좀 보완해야
음, 음.
안, 예, 그건 좀 안
되는데,
음, 음.
좋았어요.
처음부터 완전 모래 맨 땅이다.
근데 우리는 이 프로하고 손프로하고 이래, 우리 김프로하고는 버디를 몇 개씩 하고 이래.
네.
오, 진짜. 그랬어요, 우리.
음.
가깝게 붙여가지고.
그 D 코스를 이제 우리가 일단 해봤는데 D 코스 어떻던가요?
D.
네.
아, D는 그거는 골프장이라기보다는 아까 말했듯이 트레킹 하는 것처럼
음.
음.
치면은 무조건 공이 내려가니까 내려갔다가 또 위로 치 올려야 되고 치 올리면 또 그게 있는 게 아니고 또 내려와요.
음. 아, 진짜 D 코스 한번 치고 갔어요. 맞아, 맞아. 어, 진짜.
계속. 아, 우리 그 장천거기하고 비슷한가요?
장천은 그래도 치면은 이게 천천히
장천, 그러니까 양심이 있지, 장천은.
아,
계곡이 그 올라가고 내려가고 우리가 발이 막 빠르게 해야 되고 공은 그래도 좀 있는 편인데 이거는 공이 지나면 밑으로 주르륵 주르륵 내려가 가지고 다른 데서도 막 오고 그래요.
예, 예. 음. 어.
그러면 뒤에 코스 한번 치보고 가세요.
네, 꼭 한번 치보세요.
음. 예. 예.
추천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그래 또 내려갑시다.
어머니.